네, 안녕하세요. 엘림입니다. 오늘은 롤렉스의 또 인기 있는 금통 모델이죠. 바로 요트마스터 투 yellow gold 금통입니다. 이렇게 oyster case로 돼 있어서 또 튼튼한 그런 손목의 체결감을 선사해 줄 수 있고요. Yellow gold라서 상당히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많이 튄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솔직히 많이 튀긴 하지만 그래도 되게 예뻐, 예쁜 그런 비주얼을 갖고 있습니다. 사십사 밀리미터 케이스고요. 그 다음에 롤렉스의 caliber 사일육일 movement가 들어가 있어서 어, 레가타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. 크로노그래프인데 일단 뭐 레가타 기능이라고 해서 그 요트 출발할 때 그 시간을 잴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일단 요 베젤이, 요 세라믹 blue bezel이 상당히 좀 튀죠. 그래서 더 여름에도 참 잘 어울리고, 제 손목 사이즈에도 제가 올려보니까 사십사 밀리미터라서 좀 많이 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잘 어울리더라고요. 뭐 power reserve도 칠십이 시간이기 때문에 뭐 충분하고 그렇습니다.